조용히 해. 방정식 갑니다. 방정식. 드디어 대망의 방정식, 부등식, 방정식.
가시죠.
뭔가 지금
복소수부터 할게요. 페이지
오십이 페이지. 아, 오십이.
오십 페이지고요. 방정식 파트에 방정식 파트에 어, 복소수 개념 좀 좀 잡고 가? 아닌지 다 알지? 어, 어, 이거지 이거.
아, 알죠, 이 정도.
가장 핵심은 누가 뭐래도 어, 이겁니다.
아이 아이
질문 먼저. 별다른 건 없고 어. 허수라는 거고 실수와 허수는 섞일 수가 없는 놈이라는 거지, 그지?
네.
네.
별다른 거 없고 오십이 쪽서부터 질문해보세요. 오십이 쪽, 오십이 쪽 질문 없습니까?
대사 대사.
네.
잠깐만, 저기 안 푼 사람도 있으니까 빨리 한번 훑어봐. 한번 해줬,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유형들이라도. 유형별로 돼 있잖아 우리가, 그지?
네.
음, 어, 삼, 삼백구 번.
삼백이 번? 삼백구 번? 삼백구 번?
네, 강조하실 필요 없었, 아니,
삼백구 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이 정도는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삼백구 번 정도? 삼백구 번 정도?
아니, 맞았긴 맞았거든요.
오케이, 갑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은 문제야. 어.
좋은 문제입니다.
어.
아니, 구수가 헷갈려가지고.
아주 괜찮아.
삼백이 번 모르겠어요.
삼백이 번이요? 삼백이부터 갈게요. 삼백이.
이거 삼백육도 모르겠어.
삼백이, 삼백육, 삼백구. 아, 되게 좋은 문제들. 다 어, 시험 나올 법한 것들이고. 삼백이부터 갈게요. 삼백이. 오십일 페이지인가요? 오십이 페이지.
이 페이지죠. 가자.
아, 팔 아프다.
자, 아직 못 풀어본 사람은 꼭 체크했다가 내가 푼 것과 본인이 푼 거 적지 마. 알겠지?
네.
어, 보세요. 어. 오십이 페이지 삼백이 번부터. 일 플러스 i에 얘가 있는데 얘 z를 곱했더니 오 마이너스 i가 나온대. 오 마이너스 i. 얘를 만족시키는 복소수 z의 실수 부분을 a, 허수 부분을 b를 할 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얼마입니까? 라고 문제에서 물어봤네요.
네.
그러면 z를 구하는 게 내 목적인 거잖아 지금.
그렇죠.
맞아?
네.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돼? 나눠주면 되죠. 이게 영이 아니잖아. 어, 어렵지 않아요 이거 이거.
음.
그지? 그럼 분모에 지금 루트 i도 루트가 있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무조건 뭐가 떠올라야 돼? 유리화. 아, 그렇죠. 유리화에다가 일 마이너스 i식을 곱합니다. 그럼 z는요 이분의 이분의 곱할 거니까 오 마이너스 육 아이 마이너스 사니까 이 마이너스 삼 아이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 i의 제곱이 일이에요?
i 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그쵸.
틀렸나요? 나 틀렸어? 맞는 것 같은데?
아닌데.
이 마이너스 삼 아이 맞잖아.
아니, 순간 헷갈렸어. 그냥 그게 헷갈렸을 뿐이에요.
아,
어, 그래? 얘가 A고, 얘가 A고, 얘가 B야.
i의 제곱이.
마이너스 삼이.
네.
나머지 니들이 알아서 하세요. 어.
음,
그 다음에 삼백 정리하세요. 삼백육 번
에이.
문제 한번 읽고 갑니다. 복소수 일 플러스 복소수 일 플러스 엑스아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삼 아이 이러이러한 복소수가 있는데 제곱하면 음의 실수가 된다고 할 때 x값이 얼마입니까? 한 군데다 밑줄을 치라고 하면 어디다 밑줄 칠까, 쌤이?
잠시만요. 딱 볼게요.
Wait a second.
으, 제곱하면 음의 실수가 된다고 할 때.
음. 자, 제곱을 해도 있잖아. 음수를 제곱하면은 양수가 되는 세상이라며.
네.
음수 제곱하면 양수가 되거든? 근데 이 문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은 제곱을 했더니 뭐가 된대?
그렇죠. 음수.
음의 실수가 된대.
네.
이게 핵심 포인트거든?
네.
딱 하나밖에 없어.
밑줄이 쳐져 있는데?
순수한 허수, 순허수를 얘기하는 거야.
네.
순허수가 뭔지 알죠?
I.
아,
어, 앞에 이제 우리 Z를 이런 식으로 쓰거든? A 플러스 비아이. 얘는 반드시 영이고요. 얘는 영이 아니어야 된다고, B는.
네.
이게 순수 I만 순수하게 남는 게 순허수야.
네.
왜냐하면 I를 제곱하면 뭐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오기 때문에.
네.
되게 중요한 표현이에요.
네.
제곱해서 음의 실수가 됩니다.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아, 순수한 허수, 순허수를 얘기하는 거구나. 그래서 칠판 집중. 전개하면 일, 음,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아이 플러스 삼 엑스 이렇게 되죠.
네. 아, 네네네.
됐죠? 한 번 더.
아니요.
얘가 영이 된다고. 얘가 x 얼마? 삼이야. 정답이에요.
어?
왜?
쌤.
네. 잘못했어?
아, 헷갈려가지고 잠시만요.
삼백육 번 아니야 지금 푼 거?
삼백육 번에요.
마이너스 삼인데요?
어? 계산 잘못했나? 다시 해볼게요.
마이너스 삼이 나와요.
일 플러스 xi 일 마이너스 삼 아이
I 때문에 바뀌어야 되는 건 아니, 아니.
응?
일에 마이너스 삼 엑스.
이거 삼백육 번 아니에요?
지금 나 삼백육 번 푼 거 아니야?
아, 삼백육 번이었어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근데 전 답이 또 문제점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썼지?
어, 내가 잘못 풀었나 봐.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문제 잘못 적은 거 없지? 일 플러스 xi?
네, 이거
천천히 적어볼게, 천천히. 전개해볼게, 천천히 다시. 일
또,
마이너스 삼 아이 플러스 엑스아이
번호.
어.
플러스 삼 엑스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계산하면은 삼 엑스 플러스 일 나올 거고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아이 이렇게 되겠네. 그죠?
어.
제곱하면 음의 실수가 된다고 했잖아 지금. 맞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 지금 실수했구나. 음의 실수가 된다고 그랬지. 얘가 영이어야 되고 얘가 영이면 안 된다는 얘기지? 따라서 x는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면 안 돼. 삼분의 일가 x는 삼이면 안 되겠네? 그지? 답은 얘가 되죠. 맞죠? 응.
네.
순수한 허수가 나와야 된다니까. i가 살아남아야 되고 얘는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이해하나요?
네.
어. 그 다음에 몇 번 질문했죠? 삼백구 번. 지워도 됩니까? 지운다잉? 지워도 되지?
네. 문제에서 박현준의 느낌이 강하게 오네요.
삼백구 번.
뭐야?
삼백구 번.
해볼게.
음, 나도 내가 했어.
그러니까.
삼백구 번 볼게. 얘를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얼마냐? 얘 값이 얼마냐? 엑스와이 구하라는 얘기네?
네.
좌변을 정리를 뭔가를 해줘갖고 우변같이 만들어서 엑스와이를 구하라는 얘기거든? 질문하는 놈 똑바로 봐 이거. 얘를 바꾸는 게 좋아. 얘를.
아, 문제 읽고 있어.
통분할게요. 통분. 통분하겠다고.
네.
통분할게.
합차공 아니,
그냥 곱하면 되잖아. 이분의가 되겠지? 맞죠? 이분의 x의 일 플러스 i, y의 일 마이너스 i가 되겠죠.
네. 마이너스 일.
전개하면요, 이분의 x 플러스 y가 될 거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어, 플러스 x 마이너스 yi 이렇게 되겠죠. 이분의 일 x 플러스 y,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y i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네.
음, 잘 안 보여요.
이해하냐?
아, 잘 안 보여요. 감사합니다.
얘가 십이어야 되고요. 얘가 뭐여야 돼요? 마이너스 칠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따라서 x 플러스 y는 이를 곱하니까 이십일 거고요. x 마이너스 y는 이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네.
더하면 이엑스가 육이니까 엑스 삼, 엑스 삼이니까 y 십칠. 나머지 대입.
마이너스 십일이 답이 됐네요.
음.
넘겨도 돼?
예.
네. 오십사 쪽 질문해주세요.
나,
지워되죠?
삼, 일, 사요.
구. 전 거기에 있는 문제에서 플러스 오요.
네, 오십사 쪽.
삼일구.
아, 쓰레기 같아.
삼이사. 삼일사가 제일 어려웠나 본데? 오십사 쪽인가요?
삼, 일, 사요, 저는.
삼일사?
네.
오십사 쪽에 삼일사.
삼일구.
음. 음. 얘도 이거는 이것도 되게 잘 나오는 애야. x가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루트 삼 아이?
네.
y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지.
네.
근데 뭐 주어진 조건이 누가 질문했어 이거?
저요.
도윤이요.
무슨 소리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얘인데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X 플러스 Y.
이렇게 해볼게요. 얘를 그냥 대입하는 순간 그냥 작살 나는 거야. 알겠죠?
네.
그걸 묻는 게 아니야 지금. 뭔가 좀 간단하게 만들어주려고 하거든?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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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X 묶으면 여기 X 묶으면 x제곱에 x 마이너스 y가 보이고요. 마이너스 y 제곱으로 묶으면 x 어, 마이너스 y가 보이네요. 맞습니까?
네.
빨랐나요?
아니요.
공통인수 묶어낼게요. 이렇게 되지? 그치?
네.
인수분해 합차 공식 쓰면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 x 플러스 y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해하니?
네.
그럼 난 얘하고 얘만 있으면 게임 끝난다는 얘기지? 한 번 더?
아, 쌤.
어, 아.
왜? 왜?
아, 지금 마이너스 가져갖고.
너무 완벽해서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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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쓴 걸 y 이렇게 좋다고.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인 거니까 x 마이너스 y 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y라고요. 이해하냐?
네.
알겠냐?
네.
네.
두 개 하면 되지. 그래서 이거 어떻게 이렇게 생각해요? x, y가 켤레 관계 있다고 하지, 그지? 분모 똑같고. 그럴 때 많이 써먹어.
음.
아, 그렇게, 그럴, 그럴 때 써먹은 게 아니라 백 퍼센트야. 확신합니다. 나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만 구하면 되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이거? X 플러스 y 하면 뭐가 돼? 두 개 더하면 이분의 날라가면서 일 될 거고요. x 마이너스 y 하면요? 이분의 뺄 거야. 남, 이분의 이 루트 삼 아이가 될 거 아니야? 루트 삼 아이가 되겠지?
네.
얘하고 대입하면 돼.
이해하지?
네.
졸려? 졸리면 안 되는데 지금? 이 중요한 거라면서? 계산합니다. 예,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삼 될 거고요. 곱하기 대입하면요. 일이잖아요. 답은요. 마이너스 삼. 맞나 확인 좀 해줘.
네, 맞아요.
그 다음 몇 번?
삼백십구 번이요.
삼백십구 번?
네.
삼백십구 번?
네.
예, 삼백십구 번에 있는 유형은요. 봐봐요.
어, 이거 지워야 되잖아요. 그 딱딱딱딱 하면서.
네네네. 묶이면서 어 지워지, 소거된다고 하거든.
지워지죠. 날라가죠.
없어진다는 얘기거든. 그 써보는 거야, 몇 개 이거. 일 플러스 i분의 일 플러스 i 제곱분의 일 플러스 i 세제곱분의 일 플러스 i 네제곱분의 일 플러스 바바바바바 어디까지? i 백 주고.
솔직히 백까지는 지울 필요가 없.
당연하지. 왜 규칙성 가지면서 돌아간다는 걸 알잖아.
네.
얘 지금 구하라는 얘긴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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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이게 네 개씩 날라간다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뭐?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i지.
네.
그러면서 얘가 영 되죠? 맞습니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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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사라질 거니까.
네.
네. 당연히.
나 혼자 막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 이렇게 묶지 말고, 이렇게 묶지 말고, 여기를 묶지 말고 이렇게 묶어도 괜찮겠네.
뒤에 네 개요?
이렇게 묶어도 되겠네. 이렇게.
네, 저 그렇게 먹고 왔어요.
이게 낫죠. 왜?
음.
얘가 사의 배수거든, 백이. 그렇지 않아?
네.
일, 이, 삼, 사 사라지고요. 오, 육, 칠, 팔 사라지고요.
네.
그죠? 그럼 끝에 네 개가 또다시 영 될 거 아니야?
네.
영, 영 날아간다. 누가 질문했니?
저요.
예요.
기대됩니다. 중간고사. 아주 이씨.
기대가 되네.
딱 저만큼 나오겠네, 점수가.
<laughs> 저, 저 소리 주세요.
뭐야?
되게 되게 나 구십구를 거예요.
하, 시끄럽고요.
제 점수.
그 다음에 이백, 삼백이십사 번 질문했나?
마이너스
삼백이십사 번?
아니요?
네, 집어넣었어요.
어. 삼백이십사 번 할게요. 삼백이십사 번.
아까도 이 점수.
삼백이십사 번. 삼백이십사 번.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x 얼마?
네.
일 공 이 팔 일
팔일팔.
이공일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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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제조 연도가 나왔네. F에 F에 일 플러스 i분의.
어.
자, 이것도 유형 하나밖에 없어. 제발 좀 봐봐.
얘가 얼마입니까? 물어봤어요.
예.
아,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랬죠? 어떻게 시작한다 그랬지? 맨 처음에 선생님이? 어떻게 시작한다 그랬죠?
어, 유리야.
그렇지. 이거 먼저 각각 얘를 유리하는 거야, 얘랑 얘를. 이러면 정리할 거라고. 부호 반대돼 있고 위아래 곱할 거라고. 일 마이너스 봐봐. 일 마이너스 i, 일 마이너스 i를 곱할 거라고요. 얘가 f에 그러니까 안에 것만 먼저 계산을 해볼게요. 안에 것만. F 나중에 붙이면 되는 거니까, 그지? 이분의 사라지면서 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i가 나오겠네. 이렇게. 이해합니까?
네.
얘는요? f에 i가 나오겠죠. 그래, 안 그래?
네.
네.
한 번 더? 빨랐어?
아니요.
알겠냐?
네.
음.
얘 계산하라는 얘기잖아, 결국. 그러면은 이게 일 단계고요. 땡겨서 이 단계 쓰면은 대입을 할 거예요. F에 일 플러스 i에 일 마이너스 i. F 지금 얘, 얘 이천 이공일팔 이렇게 될 거고, 얘 한 거야, 얘 지금. 그지? 플러스 일 대입하면은 일 마이너스 i에 일 플러스 i에 이공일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이해하니?
네.
빨랐습니까?
네.
그럼 결국 얘는 얘랑 똑같이 생긴 거잖아, 지금. 그렇지 않아?
그렇죠. 네.
마이너스 i에 이공일팔일 거고, 맞죠?
네.
그럼 i에 이공일팔이겠네.
네.
음수도 짝수 지수하면 양수가 된다며.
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이것만 계산해주면 되는 거지?
네.
빨랐습니까?
아니요.
아, 네 제곱씩 일, 네 제곱씩 일 나오는 거야, 그지? i 네 제곱 일이기 때문에 이공일팔을 사 나눠볼게요.
네.
오, 공, 사, 나머지 이잖아요, 그죠?
공 사요. 네.
이렇게 한다고. 이에 i에 네 개에 오공사 들치지 말고, 이씨.
삼?
i 제곱 될 거 아니야.
예.
오공삼이야, 임마.
알겠습니까?
네.
일일 거고요. 마이너스니까.